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19편 17절로 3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0페이지 시편 119편 17절로 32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중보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아멘.
아멘. 시편 119편은 답관체 시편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1절에서 9절에서는 1절과 9절에서는 첫 번째 알파벳 알렙과 두 번째 알파벳 베트로 시작하였고, 오늘 살펴볼 시편 119편 17절에서 24절은 세 번째 알파벳 김멜로 시작을 하고, 네 번째 알파벳 달레트는 25절에서 32절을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시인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시인은 매우 불안한 상태이고 생명의 위협을 받고 절박한 가운데 처해 있다라는 것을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렴풋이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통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 어떤 충분한 능력이 있다, 그리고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잘 의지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지도 잘 않습니다.
하지만 위기 가운데 자신의 힘으로는, 자신이 가진 역량으로는 도저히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알게 될 때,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그것을 반전을 시켜주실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그 상황을 해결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유약하고 어리석은 인간의 어떻게 보면 당연한 모습이겠습니다. 대부분이 이런 모습에서 쉽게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본문의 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인생의 굉장한 어려움 가운데 봉착해 있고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간절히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라고 고백하죠. 시인은 큰 인생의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 그 상황 때문에 좌절하거나 포기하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신이 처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이 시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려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간절히 붙잡고 그 말씀을 철저히 의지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비록 역경과 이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제게 베풀어 달라고, 후대하여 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는 시인의 간구는 18절에서 또 이어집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께 자신의 눈을 열어 주님 말씀 안에 있는 이 상황을 회파해 나갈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하나님 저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성도 여러분, 눈이라는 것은 사물의 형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의 감각기관이죠. 그렇기 때문에 눈을 열어 어떤 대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의 의미는 이전에는 분명하게 인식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눈을 통해서 그 대상을 분명히 바라보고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것은 육체 눈뿐만이 아니라 우리 영적인 눈에도 같은 원리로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24장 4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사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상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영적인 눈이 열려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포함하고 있는 놀랍고 신비한 의미를 알 수 있게 되었다, 깨달을 수 있게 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여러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되고 그 말씀을 깨닫게 되면은 반대로 세상적인 눈이 열리게 되면은 눈의 즐거움을 위해서 우리는 부를 추구하고 미를 추구하고 사치를 추구하게 되면서 그것을 자랑하려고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러한 아름다움, 부요함, 화려함을 추구하는 세상의 눈이 더 크게 열려있진 않은가 한번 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말씀의 깊은 비밀을 발견해가면서 영적으로 눈을 더 크게 떠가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인에게 말씀의 이 놀라운 깊이와 이 비밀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이어지는 20절의 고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아멘. 이 본문의 상하나이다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까레사는 으깨지다, 분쇄되다, 꺾어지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 시인에게 얼마나 크고 간절했는지 마치 시인 자신의 육체와 영혼이 으깨지고 찢어질 정도의 그 고통을 느끼는 것 같다고 자신의 이 말씀을 향한 갈망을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고난에 처해 있는 이 시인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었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지금 당면한 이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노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더욱 말씀을 깊이 있게 살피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는 것을 선택하여서 지금 당면한 그 고난과 어려움을, 그 위기를 극복하려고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바로 이런 모습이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음을 깨달은 사람만이 보일 수 있는 믿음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그 깊이와 말씀의 능력을 아는 사람, 맛보아 안 자만이 행할 수 있는 반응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시인의 모습이 우리 안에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21절에서 24절의 말씀은 교만한 자, 저주받은 자, 계명에서 벗어난 방황하는 자를 그가 비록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백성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책망받는 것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밝히면서 세 번째 단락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백성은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아름답고 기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세 번째 단락은 끝이 납니다. 네 번째 단락은 히브리어 네 번째 알파벳 달레트로 시작합니다. 이 단락에서는 대체적으로 길이라는 단어와 많이 연관되어서 등장합니다. 시인은 주의 법도의 길, 계명의 길, 성실한 길, 그것을 택하여서 걸어가지만 반대로 거짓된 길은 철저히 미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를 따라가려고 발버둥 치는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길이란 단어를 행위라는 단어로 바꾸어서 붙여보게 되면은 이 시인의 다짐을 우리가 보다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주의 법도를 따르는 행위, 계명에 순종하는 행위, 성실한 행위, 그렇게 그것을 지켜나가지만 반면에 거짓된 행위에 대해서는 철저히 배격할 것이다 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의 길을 가려는 시인의 상태가 얼마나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운지 잘 보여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자신의 영혼이 진토에 붙어 있다라는 다소 과장된 이 표현을 통해서 시인은 자신이 얼마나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진토에 붙어 있다라는 말의 의미는 죽어 흙에 묻혀서 그의 몸이 흙의 흙과 같이 되었다, 흙의 일부처럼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무지 벗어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상태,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는 자신의 처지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으로 자신의 영적인 죽음의 상태, 무기력한 상태에서 하나님 나를 좀 건져내 주십시오 라는 그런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태에 있던 이 시인이 하나님께 구해줄 것을 요청하는 장면은 이어지는 28절에서도 나타납니다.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아멘.
자신의 영혼이 눌림으로 녹고 있다라고 탄식합니다. 마음에 느껴지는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마치 자신의 마음을 녹이는 것 같은데, 이 모습은 마치 양초에 불을 붙이면 점점 녹아서 양초가 결국에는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자신의 존재가 나의 인생의 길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붙들어주고 바르게 세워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인은 비록 그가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지만 자신이 빠져있는 그 고난의 늪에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 늪에서 빠져나와서 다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지치고 상한 영혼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힘을 허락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양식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가득하게 되어서 시련과 고난을 능히 이기고 영혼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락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단어가 길이라 하였습니다. 시인은 자신이 가야 할 인생길은 거룩한 진리의 길이다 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길만이 안전하게 기쁨에 이를 수 있게 해주는 길입니다. 때로는 그 길이 좁을 때도 있고 험난해 보일 때도 있지만 그 길은 우리 성도가 걸어가야 될, 반드시 가야 할 유일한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성실한 길을 따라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하나님의 미쁘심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됩니다. 때로는 힘이 들어서 천천히 걷기도 하고 잠시만 머물러서 쉬었다 가야지 하고 그렇게 할 때도 있겠지만 결코 그 길을 포기하거나 다른 길로 방향을 바꾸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가야 할 인생길은 고난과 역경이 도처에 그 길 가운데 기다리고 있지만 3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길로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시고 힘을 공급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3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아멘. 왕관의 보석 같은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말씀의 길을 따라 그 인생길을 걸어가기를, 달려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길, 그 십자가의 길, 의무감을 가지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어야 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합니다. 그 길은 내 생각과 내 주관이 이끄는 대로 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보여주시고 성실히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길을 갈 때에 내 힘으로 무언가 안 된다고 여겨질 때 우리는 쉽사리 그 십자가를 내려놓고 포기해버릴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미쁘시게 기다려주시고 그렇게 인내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에 마음을 넓혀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의 길에 우리의 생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부디 그 말씀의 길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언제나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에서 때로는 절망과 고난 가운데 마음 아파하며 눈물을 흘릴 때가 있지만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기쁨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우리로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그 믿음의 길을 우리의 믿음으로 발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고비마다 말씀의 비밀이 깊이 깨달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내 인생을 걸고 오직 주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말씀이 주는 위로를 통하여서 고난이 더 이상 마음의 상처로 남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더욱 친밀하게 동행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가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